삼 카 붙었고, 오케이, 좋고, 바로 삼 이. 붙으면 천만원. 재물 살 돈이 없어. 재물 살 돈이 없어. 바로 가고. 이거 뭐야, 혹시 돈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어, 돈 안 줬고, 어, 돈 없고. 오케이, 이거 한번 까보고. 튕기는 건 중요하지 않아, 신발아. 튕기는 건 중요하지 않고. 과연 가리개 노가리개 버거님 빨리 말씀하세요. 가리개 노가리개 빠르게 말씀해 주시고, 댕글댕글님이랑 어이쿠야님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. 음 그러면 노가리개로 갈게요. 노가리개로. 댕글댕글님, 어이쿠야님 추천 한번. 오케이.
Party girls, don't get hurt, can't feel anything. When will I learn?
슈슈의 운명은
Push it down, push it down.
하늘나라로.